오늘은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정한 뒤에 가장 먼저 한 일입니다. 어떤 일을 가장 먼저 했느냐? 언약궤를 수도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마음이 얼마나 귀한 마음입니까? 그동안이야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느라 하나님의 궤를 가까이 할 기회 자체가 없었겠지만 이제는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예루살렘을 새 수도로 정하였으니 그의 마음에 내가 이제 하나님의 궤를 잘 섬기리라 하는 그런 의지였겠지요. 귀한 마음입니다. 누구든지 어떤 자리에 올라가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아, 저기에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다윗의 마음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하나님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야말로 이 한 가지 행동만으로도 다윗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언약궤를 옮기는 일에 아주 심혈을, 공을 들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많은 사람을 동원하지요. 일 절 말씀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그랬습니다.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동원해요. 그뿐 아닙니다. 언약궤를 옮기기 위해서 새 수레를 준비합니다. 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그랬습니다. 예, 의전용 차량을 새로 준비를 한 거죠. 다른 사람이 쓰던 거 이런 게 아니라 오직 이 일을 위해서 어, 새롭게 준비한 그런 수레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많은 음악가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습니다. 오 절 말씀 보시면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랬습니다. 네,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고, 그렇죠? 수많은 사람들을 이 일에 동원하고, 그리고 새로 만든 수레를 가지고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 새 나라의 새 수도로 옮기려 했던 것입니다. 공을 들인 거죠. 심혈을 다한 거죠.
아마도 당시 분위기는 참 기쁘고 즐겁고 은혜로웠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은혜로운 분위기에 찬물을 껴얹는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언약궤를 옮기는 중에 이 일의 책임자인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죽어버리는 일이 생겨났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느냐? 소들이 뛰면서 수레에 실은 언약궤가 아마도 흔들렸던 모양이죠. 그러자 이 일을 총 감독하는 웃사가 걱정이 됐겠죠. 순간적으로 아, 이러다가 하나님의 이 언약궤가 엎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들었겠지요. 소들이 뛰면서 수레가 요동쳤을 것이고요. 수도, 수레가 요동치면서 언약궤가 흔들렸을 것입니다. 웃사가 언약궤에 손을 탁 댑니다. 넘어지지 말라고 아마 그랬겠죠. 그런데 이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을 어긴 행동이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에 아무나 손을 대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을 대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 웃사를 치셔서, 하나님의 법을 어긴 웃사를 치셔서 웃사가 목숨을 잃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 분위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땠겠습니까? 기쁨과 감사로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고 악기를 그냥 불러가면서 찬양을 부르고, 그리고 아주 정성스럽게 아주 멋있게 만든 의전용 새 수레에 언약궤를 싣고 옮기는 그 기쁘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그 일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 죽어버린 거예요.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정말 찬물을 그냥 쫙 껴안는 그런 분위기 아니었겠습니까? 은혜로운 분위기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이죠. 결국 다윗은 이 일로 인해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는 일을 포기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잘 아실 텐데 어떠십니까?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아니, 고작 언약궤에 손을 댔다고 사람을 죽이다니요. 하나님께서 너무 엄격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니, 소들이 뛰놀아서 수레가 요동치면서 언약궤가 쓰러질 뻔해서 손을 댄 건데, 그러면 쓰러지든지 말든지 그냥 손을 대지 말아야 된단 말이냐. 그렇잖아요. 제가, 제가 웃사라고 해도 저도 모르게 이렇게 손이 나갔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언약궤가 쓰러지든지 말든지 그냥 뒀어야 됐나? 하나님은 왜 고작 그런 일로 그냥 손을 좀 댔다고, 그것도 자기 때문에가 아니라 자기가 뭐 궁금해서 호기심이 있어서 그게 아니라 소가 뛰놀아서 그렇게 흔들리는 거를 붙잡았을 뿐인데 왜 웃사의 생명을 거두셨나? 제가 어려서부터 참 궁금했습니다. 이상했어요. 아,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웃사의 생명을 거두셨을까? 그런데 여기에는 여러분 보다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 하면 다윗을 비롯해서 웃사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제대로 알려고 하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다라고 하는 그런 문제예요. 자기들 마음대로. 여러분, 율법에 의하면 궤를 옮길 때에는 아무나 옮기면 안 됩니다. 레위 족속의 제사장들에게만 허락된 일이었어요. 아무나 옮기면 안 돼요. 야, 이 언약궤 우리 집에 있으면 좀 좋겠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언약궤가 우리 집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아무나 와가지고 언약궤 그냥 막 옮겨가면 안 되는 겁니다. 제사장만이 옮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제사장도 아무나 해서는 되는 게 아닙니다. 레위인 중에서도요, 특별히 여러 자손들이 있는데 레위 지파 중에서도 고핫이라고 하는 자손에게만 허락된 일이에요. 예, 목회자라고 다 자기 마음대로 옮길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그 일을 맡은 목회자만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뿐 아닙니다. 레위 지파 중에서도 고핫 자손에게만 허락된 일이었는데 이 고핫 자손들도 자기네들 마음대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만 이 권리를 주셨어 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옮겨서는 안 됩니다. 이 고핫 자손들은 반드시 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어깨에 메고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며 웃사며 이 하나님의 방법을 알지 못했거나 또는 무시하고 어떻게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어요? 수레를 만들어서 그 수레에 실어서 옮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웃사는, 왜 다윗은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실어서 옮기려고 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레위인들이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서 야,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편안하게 편안하라고 새 수레를 만들었을까요? 아니죠. 앞서 말, 말씀드린 것처럼 새 수레를 만든 것은 나름 그들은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동원했잖아요. 악기, 여러 가지 악기로 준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잖아요. 그런 가운데 수레에 언약궤를 실어서 착 옮기면 그것이 가장 은혜로워 보이고, 그죠? 그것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떤 증거처럼 보이고, 말하자면 자기 딴에는 이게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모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찬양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영광 돌려드릴 수 있을까? 새 수레를 준비하자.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도 어? 새 수레를 준비하자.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뭐냐? 어깨에 메고, 어깨에 메고 옮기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수레에 실어서 옮겼던 예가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예가 있었어요. 언제였죠? 사무엘상 육 장 칠 장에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 언약궤를 빼앗은 일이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 때지요. 엘리 제사장이 자기 마음대로 이제 뭐 나라를 다스렸던 거죠, 사실상. 그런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이랑 전쟁을 하게 됐는데 전쟁에서 지니까 언약궤를 가져다가 어, 하나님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블레셋 사람들 이기자 그러면서 언약궤를 또 자기들 마음대로 옮겨옵니다. 그랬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전쟁에서 완전히 참패를 당하게 되죠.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그 언약궤를 옮겼던 아들들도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보니까 언약궤가 있는 거예요. 언약궤를 자기네 신전, 다곤 신전에 있는 데다 딱 옮겨놓고 전리품으로, 야, 우리가 이스라엘도 이겼고 우리 다곤 신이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도 이기는 대단한 신이라고 다곤 신전에 전리품으로 갖다 놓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부터 어떻게 돼요? 블레셋 온 동네가 이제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전염병이 돌고. 그래서 이 언약궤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야, 니네가 좀 맡아. 이 언약궤 때문인지 우리가 너무 힘들어. 그리고 딴 동네에 옮겨놓으면 그 동네가 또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언약궤를 계속 블레셋 동네들이 옮기다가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거 그냥 이스라엘한테 돌려보내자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언약궤를 이스라엘에게 돌려보내는데 어떻게 돌려보내느냐? 수레에 실어서 돌려보냅니다. 새 수레를 만들어 가지고요. 거기에다가 금 독종과 뭐 이런 걸 이제 말하자면 제물이지요. 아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는 않지만 아, 이거 받고 화 푸세요. 뭐 이런 겁니다. 금 독종 이런 걸로 제물을 만들어서 언약궤에 실어서, 아니 언약궤를 실은 그 수레에 같이 실어서 소가 이끄는 수레에 실어서 이제 벧세메스라고 하는 곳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그 소는 젖나는 어미소라고 그랬어요. 송아지들은 집에 있지요. 그렇다면 이 소, 소들이 어디로 향하겠어요? 당연히 송아지들이 있는 블레셋 땅으로 향하겠지요. 그런데 이 소들이 울면서도 벧세메스로 가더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 보내게 됩니다. 왜요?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레위 지파니 고핫 자손이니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들은 그들 생각에 야, 어떻게 하면 이 여호와의 궤를 이스라엘 땅에다 돌려보내지? 고민 고민하다가 야, 이렇게 하는 게 아마 최선이 아닐까 한 게 새 수레를 만들어서 보낸 거잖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이방 민족이 아닙니다. 블레셋 자손이 아닙니다. 하나님네 나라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면서 마치 누구처럼 옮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블레셋 사람들처럼 언약궤를 옮기더라고 하는 거예요. 야, 이렇게 하는 게 좀 멋있잖아. 이렇게 옮기면 좀 폼이 나잖아. 야, 이게 최선이 아닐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최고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생각에 새 수레를 만들어서 옮기는 게 최고의 방법이라 할지라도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새 수레, 최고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이 이스라엘 열두 개 모든 지파의 명실상부한 왕이 되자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시길, 잘 세우기를 원하셔서 그 첫 번째 단추지요, 언약궤를 옮기는 일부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옮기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하는 첫 번째 일부터 자기 나름의 방법으로 야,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했더라면 다윗이 하나님을 잘 경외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온전한 나라로 세워질 수 있었겠습니까? 그 첫 번째 일이 중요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거 아니야. 네 생각에는 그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고 네 생각에는 그렇게 하는 게 잘하는 것 같아도 아니야, 아니야. 정말 잘하는 거는 뭐야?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믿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사울 왕이 그렇게 많이 생각이 나요. 여러분, 다윗에 대해서 읽다 보니까요, 그 다윗 뒤에 사울 왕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일찍이 이런 말씀하셨던 거 기억하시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는 것이, 그게 네가 말하는 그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챙겨왔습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전리품 다 챙겨왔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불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순종이 최고의 제사야. 왜 순종하지 않았어? 그때 여러분, 사울 왕이 깨닫고 그때 하나님의 방법에 철저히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더라면 아마 사울 왕이 그토록 비참하게 목숨을 잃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렇구나. 우리 생각에 아무리 잘한다고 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는 것이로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방법을 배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알아야 돼요. 아우, 하나님 몰랐어요, 몰랐어요. 몰랐다고 해서 그게 변명이 되고 핑계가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여호와를 힘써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방법에 철저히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보다 더 멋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의 방법보다 더 편한 방법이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의 방법보다 더 합리적인 방법이 있는 것 같아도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쇠 수레에 실어서 옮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을 배우고 하나님의 방법에 철저히 순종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아, 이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옮기라고 하셨구나. 이래서 하나님께서 이 방법대로 하라고 하셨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로 들어가라고 그러셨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용서하라고 하셨구나. 아, 그게 그렇게 싫었는데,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될 줄 알았는데, 아우, 물속으로 들어가니까 바닷길이 생기는구나. 용서하니까, 사랑하니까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의 지혜로운 것보다 훨씬 지혜롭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셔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이